안녕하세요, 제논입니다. 네, 오늘은 여러분들과 얘기했던 대로 3대장 포켓몬 전체를 준비해봤습니다. 네, 썬더, 파이어, 프리저 이렇게 준비를 해봤는데요. 이 친구들이 모였을 때가 이렇게 모이면은 그 날씨 계절 포켓몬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러한 약간 컨셉이 된다고 해요. 이 친구들이 무슨 상징이라고 했거든요. 그때 평화의 상징인가? 1세대에서 봤던 거라서 몇 년 전에 본 거라서 기억은 가물가물한데 아무튼 상징적인 포켓몬이라고 하고 정말 이 세 친구들이 모이면은 그만큼의 매력도 넘쳐요. 보시면은 색깔별로 다 있죠. 노랑, 검정, 빨강, 하얀색, 노란색, 파란색, 하늘색, 하얀색 이런 식으로 색상별로 다 되어 있는 포켓몬이라서 포켓몬 디자인 또한 화려하고요. 멋진 것 같습니다. 파이어 같은 경우에는 불꽃을 상징하는 전설의 포켓몬이고요. 이 친구는 얼음, 빙하를 상징하는 포켓몬이라 할 수 있겠죠. 진짜 빙산 같은 데에서, 설산 같은 데에서 이 친구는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. 전기 타입 이 포켓몬은 천공에서 만날 수 있어요. 천공, 구름에서 번뜩이는 번개 속에 이 친구가 있습니다. 네, 번개 속에 이 친구가 있고, 셋 다 나오는 위치, 나오는 장소가 다소 달라요. 네, 다소 다르긴 하지만 만나볼 수 있는 위치가 다른 만큼 그 퀄리티는 많아진다는 거죠. 네.
만나기 힘든 만큼의 나름 서로 개성이 있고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. 네, 이 친구들은 만나기가 힘들대요. 게임 속에서도 만나려면은 무슨 특정된 장소에 가야 되고 막 그러는 포켓몬입니다. 네, 특정된 장소에서 막 이번 같은 경우에는 이 친구들이 업그레이드가 됐잖아요. 이 친구들이 색상도 바뀌고 퀄리티가 바뀌었대요. 출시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피규어는 없을 것 같은데 아마 피규어로 있으면은 여러분들께 소개도 시켜드리고 할 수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정말 퀄리티가 정말 좋더라고요. 이로치가 아니라 아예 생김새가 바뀌어요. 외관이 바뀌었어요. 예를 들면은 이 썬더 같은 경우에는 타조 형태가 되고요. 타조 형태가 되고, 파이어 같은 경우에는 불새같이 생긴 이미지에서 약간 보랏빛 불새가 돼버린 그런 퀄리티가 나고요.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연보라가 됩니다. 네, 왜 얼음 타입에서 연보라가 됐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렇게 돼버렸고요. 근데 진짜 많이 바뀐 것 같은 경우에는 이 두 친구는 새는 똑같아요. 네, 이 두 친구는 새라는 퀄리티 자체는 똑같아요. 근데 이 친구는 아예 바뀌었어요. 예를 들면은 날개가 작아졌다고 해야 되나? 날개가 약간 줄어들어 가지고 타조 형태를 띠고 있는 새가 돼버립니다. 이 친구가 좀 더 많이 바뀌는 편이고요. 이 친구들은 그래도 새 퀄리티는 그대로예요. 날 수 있는 퀄리티 그대로를 유지하고 있는데 이 친구는 타조가 돼버립니다. 제일 많이 바뀌는 포켓몬이라고 해도 무방하지 않을까 싶어요. 이 친구들은 그냥 나는 건 똑같아요.
이 친구는 땅에서 걸어 다니면서, 근데 속도는 빠를 걸로 추정하고 있다고 다른 분들 의견은 그렇게 전개가 되고 있는데 자세한 거는 못 봐서 모르겠어요. 왕관의 설원인가? 이번 새로 나온 DLC 확장판에서 만나볼 수 있는 전설의 포켓몬 3인조가 리메이크돼서 나온 거라다 보니까 자세한 거는 <laughs> 해봐야 알 것 같아요. 사실은 이 친구가 타조가 된다는 게 내가 재논 입장에서는 <laughs> 좀 당황스럽네요. 원래 이렇게 생긴 정말 쾌활한 친구였는데 이 날개가 줄어들어서 타조가 <laughs> 된다니. 네, 그렇게 된다고 합니다. 정말. 그리고 레지 시리즈 있잖아요. 레지락, 레지스틸, 레지 아이스 이런 계열의 포켓몬이 있었는데 레지 형제가 추가가 된답니다. 레지 드래고, 레지로 된 포켓몬들 두 종이 추가가 된대요. 정말 많이 추가해 주시는 것 같고 웬만한 포켓몬들은 다이맥스 배틀로 얻는 거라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. 다이맥스 배틀은 보면은 그거요. 던전을 통해서 여러분들끼리 팀을 먹고 배틀을 할 수 있는 다이맥스 배틀이라고 하네요. 네, 오늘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3종 포켓몬들을 소개시켜 드렸고요. 그리고 이 친구 리메이크 버전도 미리 한번 이야기를 해봤습니다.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. 제노는 다음에 더 재미난 영상과 재미난 주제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우리는 토요일 오프닝 곡 때 다시 만나도록 해요. 안녕! 빵!